제가 갖고 있는 건물들을 보면 어, 소방시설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, 큰 건물들은 소방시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없는 경우는 소형주택, 다세대 다가구인데 한 뭐 십오, 십팔 호 이 정도 되는 것들은 어, 없어요. 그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되는데, 자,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, 화재 경보기가 울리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은 굉장히 어, 당황하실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건물을 사셨는데. 그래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요령을 좀 말씀드릴게요. 지금 여기는 큰 규모는 아닌데 스물다섯 개 호 정도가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건물에 소방시설이 그냥 복도 한편에 이렇게 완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각 층마다 올라가는 쪽에 이런 화재시설 경, 울림 이런 거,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. 이런 게 있고, 각 방마다 또 화재 경보기 센서들이 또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후드 밑에 또 소화기도 또 자동으로 준비되어 있고, 근데 방방마다 소화기도 하나씩 다 제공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제공한 건 아니고 사실 건물 샀을 때부터 이미 각 방마다 소화기 하나씩 제공되어 있어서 계속 이어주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음, 여러 가지 시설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시설을 보시면 이 시설이 화재가 나면 불이 들어오거든요. 이 들어오는 부분이 각 방마다 다 들어와 있어요. 여기 센서 장치가 있어서 화재가 나면 여기에 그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, 어, 전체가 이제 전체 건물에 화재를 알리는 거죠. 그리고 전체 화재가 났다고 알려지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인데 여기가 중앙 통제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앙 컨트롤하고 보통 뭐 화재장, 화재 어, 전원공급 장치라고 뭐 있네요. 여기도 화재에 불이 들어오고, 그리고 소리가 심하게 울리고, 요 밑에 있는 거는 배연창이라고 해서 어, 생활형 숙박시설이니까 숙박업에 따라서 창문이 하나가 자동으로 열려요. 화재가 나면. 가끔씩 우리 모텔이나 호텔 가보시면 스위치로 돼갖고 키면 창문이 쭉 열렸다가 쭉 닫히는 게 이게 자동창인데 그걸 배연창이라고 하거든요. 사실은 연기를 빼내는 용도, 화재가 났을 때 그 건물의 연기를 빼기 위한 목적으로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지, 이게 작업 뭐 사람이 살면서 환기시키려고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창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배연창을 어, 연동으로 놔야 되는데 지금 수동으로 놓여 있는 상태고요. 이게 화재 경보기가 울리면 연동으로 놓게 되면 이 스물다섯 호 모든 창문이 다 열려요. 근데 오동작이 많이 나고 실질적으로 화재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, 오동작이 많이 나다 보니까 이건 수동으로 놓고 있는 상태예요. 근데 이게 수동으로 놓는 게 합법적인 건지 불법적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요거는 소방업체에서 수동으로 놓고 쓰라 해서 쓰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화재경보기가 울리면 이 건물에 사시는 분이 다 소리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커요. 실제로 여기에 화재경보기가 울렸을 때 여기에서 전화를 받으면서 저한테 동작을 하기는 매우 시-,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시끄러워요. 이, 이 벨이 경종인데 굉장히 소리가 커요. 그래서 이제 그 건물에 사시는 분들이 화재경보기가 울리면 대피를 하시죠. 근데, 어, 이 오동작으로 인해서 자주 울리게 되면, 이런 양치기 소년처럼 자꾸 울리게 되면 아이 또 오동작 났나 보다 그러고 안 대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화재경보기가 울리면 누군가가 저한테 꼭 전화를 하세요. 세입자분이 전화하셔가지고 지금 화재경보기가 울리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래서, 어, 제가 조치사항을 취해드리, 아, 조치를 해드리고 조치사항을 알려드리고, 그 다음부터는 아, 각 세대마다 안내 문자를 좀 보내야겠다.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 그걸 안내 문자를 보내줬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세입자가 그걸 잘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울릴 때마다 이제 연락이 오면은 이쪽 이 층으로, 여기가 이 층에 설치가 돼 있는데 이 층으로 내려와 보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. 뭐 제가 와본들 의미가 없잖아요. 그 화재가 나면 제가 어디에 있다가 오면 화재 나서 끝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신속하게 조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사시는 분들이 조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저 연락이 오면은 이 층에 내려가서 확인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요. 또 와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주부경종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. 주경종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. 화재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. 어딘가에 불이 하나 켜져 있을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 건물에 지금 화재가 나 있는 상태고, 화재가 나 있는 상태고, 예를 들어 삼 층이다 그러면 삼 층에 불이, 삼 층에 지금 불이 났다. 이 기기상으로. 그리고 주경종하고 주부경종이 울리고 있다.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개만 끄세요. 일단 얘기해요. 두 개만 끄시면 이 시끄러운 소리가 없어져요. 예, 종, 이게 주부경종하고 주부경종 이렇게 종 울리는 것만 해제된다고요. 근데 그것만 해제해야지 나머지 해제해버리면은 이 화재가 초기화돼 버리거든요. 그럼 실제 화재 났을 때 큰일 나겠죠. 그러니까 두 개를 해제시켜 놓고, 그러면 이제 소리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찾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에 불이 나 있습니까? 라고 물어봐요. 그러면 여기, 아, 지금 삼 층에 불이 나 있는데요. 그러면 어, 세입자분 삼 층에 올라가서 혹시 지금 타는 냄새라든지 뭐가 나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올라가서 한번 보-, 냄새를 맡아보세요. 아니면 건물 바깥에 나가서 혹시 삼 층에서 바깥에 화재에 무슨 뭔가가 있을 거예요. 연기가 난다든지 뭐 거기 안에 불이 나는 느낌이 날 거잖아요. 그런 걸 좀 체크해달라고 부탁드리면 확인하거든요. 근데, 어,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러면 음, 아, 알겠습니다. 이거 화재경보기 오독장일 것 같으니까 제가 조치할게요. 그리고 제가 세입자한테 안내 전화를 해서 전화를 해서 혹시 본인 방에 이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나 확인을 해요.
그럼 거기 어 저희 집은 괜찮은데요, 괜찮은데요 그러면 만약에 불이 들어온 집 한 집이 있다 그러면 그 집에 센서가 오동작을 했다는 거죠. 그럼 혹시 지금 뭐 안에서 고기를 구워 드셨나요? 아니면 뭐 생선을 태우셨나요? 뭔가 물어보면 어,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그러면 여기 안에 습기 같은 게 있어서 어, 오동작 하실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차이인 거거든요. 그래서 근데 가끔씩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실제 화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제 건물에도 어, 두 달 전인가 한번 화재가 이런 오동작이 있어서 세입자분이 가서 건물에 조치를 했어요. 그리고 오 층에 불이 들어온다 그래서 오 층에 가보니까 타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그러면 제가 상황을 보지 않은 상황에서 뭐 화재가 나는데 그게 고기를 잠깐 태운 건지 뭐, 뭐 담배를 피우고서 냄새가 이게 감지한 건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분한테 일일구에다 신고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. 타는 냄새가 실제 나니까. 그래서 일일구가 출동을 하고 저도 가보고 어 화재가 났는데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오동작인 경우에 안 가는데 만약에 실제 화재가 났다 그러면 가봐야 되잖아요. 내 건물이 타고 있는데. 그래서 이제 가봤는데 안에서 어느 여성분이 식사하려고 조리하다가 태웠대요. 냄비를. 후레이판을 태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 방에 울리는데 본인은 가만히 있어요. 그 방에서. 그런, 그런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데 소방차 출동해가지고 그 집에 가가지고 막 이 옷 입으신 소방관님들이 다 출동해가지고 그 집 안에 들어가서 막 체크하고 막 이러니까 본인도 민망하고 창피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 막 소방관이 그 여성분한테 막 혼내기도 하고, 이걸 태웠으면 나와서 조치를 하던가 주인한테 연락하던가 있어야지, 거기에서 식사하고 있는 사람이 어디냐고, 자기 방에서 사이렌이 울리고 있는데 뭐 이런 상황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근데 만약에 그럼 화재를 조치를 했다 그러면 소방관에 가시면 되는 거고요. 저희가 신고를 뭐 잘못한 걸 수도 있겠지만 소방관이 그걸 갖고 저희한테 뭐라 하진 않아요. 왜? 화재가 난 것 같았으니까, 냄새가 났으니까 신고한 거라서 소방관님들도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했지만 절대 죄송한 일, 일 아니니까 이럴 때 항상 저희한테 연락하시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소방시설이 엄청 소방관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고, 만약에 오동작이 나서 제가 오지 못했잖아요. 오동작이니까 제가 와보지 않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그 다음날 낮에 이제 그 우리 소방기 관련해준 업체 있거든요. 그 업체 직원분한테 연락해서 지금 오동작이 나 있는 상태고 삼 층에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로 있다. 그러면은 그분이 와갖고 그 방에 방문해서 센서도 교체하거나 아니면 수리를 하거나 하고 원상복귀 해놓고 가신다는 거죠. 이상으로 이 화재경보기, 소방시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마치겠습니다.
한국말로.
음, 어, 지금 여기 보면은, 아, 또 울림 정지 뭐 누르라고 또, 또 사실 적혀져 있어요.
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주경종, 지구경종 이거를 눌러라 뭐 이렇게 안내문도 있는데 당황하니까 잘 못 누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전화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디다 전화해라 이렇게 안내문까지 다.